오늘은 신생아 특례 대출로 6억에서 8억 정도 두 가지 사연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생아 특례 대출을 받고 나머지 자금 최대 4억을 보태서 7억에서 8억 정도 예산으로 이사 준비 중입니다. 무주택자이고 실거주 목적입니다. 지인이 다산 신도시를 추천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 사연 같은 경우는 제 부클래스 사이트가 있어요. www.bookclass.com 혹은 부클래스 검색하시면은 재테크 부동산 Q&A 있거든요. 여기에 질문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7, 8억 정도고요. 예산이 7, 8억인데 서울 구축으로 이사가는 게 나을까요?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아, 서울 구축. 딱 이 금액대가 서울 구축이냐 아니면은 경기도 신축이냐 이렇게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무조건 서울이라고 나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신축이라고 나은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단지별로 해당 지역이 어떤 가치를 지니는지를 입지 가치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8호선 다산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2024년 12월 정도에 개통을 했는데 실제로 요거를 5호선은 지금도 공사 중이고 이게 개통하고도 조금 공사 이슈 때문에 지연이 됐었어요. 근데 한 24년 말 정도에 개통을 해가지고 운영을 했고요. 다산역 8호선 지나갑니다. 근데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진건지구라고 해서 다산 신도시는 진건지구와 지금지구가 있어요. 진건지구 쪽에 있는 이제 지역이고요. 다산은 8호선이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보시면은 뭐 롯데캐슬이나 이편한 세상 다산, 힐스테이트 다산, 뭐 이편한 세상 자이, 그 다음에 자연앤 푸르지오 이런 단지들이 되게 많고 주변에 역과 가깝고 그리고 초중고가 다 있고 주변에 보시면은 뭐 아래로 내려가면 한강도 있고요. 수변공원도 있고 왕숙천 이렇게 좋은 인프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다산동 같은 경우 내려가 보시면은 도농역으로 해서 경의중앙선이 지나고요. 여기 주변으로 해서도 플루리움이라든지 대형 평형 위주의 단지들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20평대를 필터링을 걸었는데 나오는 곳들이 여기 다산 푸르지오 이런 단지들이고 가운데는 30평대 이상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산역을 기점으로 해서 뭐가 있냐면 공급이 왕숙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왕숙, 왕숙 2. 그래서 이제 청약이나 이런 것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 주변으로 해서 다산역, 여기 지금지구, 진건지구 주변으로 새로운 공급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체 입지는 어떨까? 교통을 한번 보시면은 도농역에서 이제 중간에 회기역에서 1호선을 갈아타고 시청까지 가는데 한 39분 정도가 걸리고요. 그리고 다산역 8호선에서부터 잠실을 거쳐서 강남까지 가는데 한 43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잠실까지는 한 30분 내로 도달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봤을 때 8호선이 개통하고 나서 이 다산의 위상이 정말 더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왕숙은 보시면은 한 14,410세대 정도의 그 왕숙 새로운 3기 신도시죠. 3기 신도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봤던 다산역은 여기 위치해 있어요. 다산 도농역 위주로. 그래서 이 지구 같은 거는 보시면은 이 노란색 부분이 주거지입니다. 주거지. 나머지는 분홍 색깔이나 이런 곳들은 상업지입니다. 뭐 주상복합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업무시설이 들어오거나. 그래서 이제 왕숙에서 내건 게 주거시설뿐 아니라 그 외에도 업무지구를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 14,000세대 정도라고 한다면 한 2배에서 2.3배 정도를 곱하면은 수용 인구가 나와요. 그래서 한 3만 명 정도를 수용한다고 하고요. 왕숙은 또 첫 번째 왕숙, 요거는 이제 53,554세대로 아까 저희 봤었던 그 여기는 별내역이고요. 조금 내려가면은 아까 말씀드린 다산역이 나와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은 남양주 왕숙 요 메인은 거의 다 보시면 어때요? 주거지가 좀 많죠. 양쪽에 녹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좀 업무시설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주거지뿐만이 아니라 업무지까지 혼재가 되어 있다. 그래서 단순히 베드타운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일자리를 좀 만들겠다고 하는 게 이 왕숙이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한 12만 명 정도의 인구를 수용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어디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냐면 이게 하남 교산이에요. 하남 교산은 3만 3천 세대 정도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남 같은 경우는 녹지가 정말 많죠. 그래서 경기도에서 내가 서울 복잡한 거 너무 싫고 사실 녹지랑 어떤 강과 하천과 이런 것들을 누리고 싶은 분들은 하남을 가면은 되게 좋아요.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곳 중에 하나가 이 하남이죠. 그래서 녹지가 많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업무 용지들 넣어놨고 생각보다는 주거지가 아까 왕숙에 비해서는 좀 많이 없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산이랑 비교해보면 아, 요 정도로 정말 많은 세대가 들어오는구나. 그러면은 남양주는 왕숙은 왕숙 같은 경우는 교산에 비해서 거의 2배 이상의 많은 세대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신도시라든지 뭐 호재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업은 28년까지 예정은 되어 있는데 계속 이거를 기다리기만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깁니다. 왜냐하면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일단 전매 제한도 있고요. 실거주 해야 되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몇 사이클 돌리고 나 갈아타기 하겠다라고 하기에는 사실 그렇게 적합한 곳은 아니에요. 그래서 준공되고 입주하는 시점까지도 아직 5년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조금 내가 청약을 기다리기보다는 차라리 다산 쪽을 보시는 게 맞다. 근데 중요한 거는 왜 그러냐면 정부 정책들, 공사비 증가 이렇게 따라서 사업이 계속 지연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매수를 하자. 근데 8억 미만으로 진건지구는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여기가 지금 20평대, 30평대 다 8억 이상입니다.
매물이 일단은 없고요. 8억 미만인 곳들은 역세권 주변으로는 다 저층밖에 없어요. 저층. 그러면은 이제 내가 그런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진건지구가 어렵다면 그럼 좀 내려가 보자. 그래서 도농역 부근을 보실 수도 있겠죠. 도농역 부근으로 플루리움 5단지, 2단지, 3단지, 1단지 요 위주로 해서 보시는 방법도 있겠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아파트를 산다는 거는 뭐를 사는 것과 같냐면 땅을 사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대지 지분이라고 표현을 하죠. 결국에 건물이 많이 오르는 이유도 한 건물이 가지고 있는 대지 지분이 높아서입니다. 근데 아파트의 경우에도 결국 구축으로 갈수록 이 땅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더욱 커지게 돼요. 그러면은 얘네가 신축이 아닐 때를 생각해 보면 과연 이곳의 땅의 가치가 매우 매력적인 곳인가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도농역의 역세권 30평대랑 서울 20평대 구축 어디를 갈 것인가 이걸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좀 추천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혼이거나 특히 사연자분 같은 경우는 신특, 신혼부부 특공 쓰신다는 거는 아이가 아직 영유아라는 거죠. 영유아. 그러면은 신혼부부, 미혼, 신특인 경우에는 20평대 구축을 들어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거 왜 그러냐면 30평대 물론 거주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30평대에 일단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이 크기에 맞는 가전, 가구와 어떤 물건들과 어떤 배치 이런 게 생기게 돼요. 그래서 30평으로 가면요, 또 20평으로 줄여서 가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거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20평대 구축을 내가 이 서울의 땅의 대지 지분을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좀 진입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그러면은 이거를 누가 가져가면 좋냐? 아이들이 좀 초등학생 자녀고 고학년 돼가는 경우들, 좀 감수성 풍부해지고 이 아이의 학군이라든지 인프라라든지 학원가 이런 게 중요해지는 시점, 친구들과의 어떤 유대관계 이런 거 중요해지는 시점이고요. 혹은 다자녀, 아이가 2명 이상인 경우에요. 이 사연자분은 아이가 몇 명이다라고 얘기는 안 했는데 만약에 아이가 한 명이 있고 또 낳은 걸 수도 있잖아요. 낳으신 걸 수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한번 30평대를 고려해 볼 수는 있습니다. 30평대의 인프라를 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신특 만약에 여기에 해당되신다면 20평대 구축을 한번 보셔라. 그러면은 20평대 구축은 일단 몸테크가 필요해요. 몸테크. 복도식 아파트, 이중주차, <laughs> 그 다음에 눈 내리면 그 차 앞에 열심히 눈 치워야 되고요. 이런 것들, 녹물, 이런 것들 좀 몸테크가 필요한데요. 결국에는 돈이 없을수록 평수를 줄여가지고 땅의 가치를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대지 지분이라는 거는 정말 어떤 사업성과도 연결이 돼요. 재건축할 때의 그 사업성. 그래서 오래된 아파트를 보실 때는 반드시 이 대지 지분을 눈여겨보셔라.
제가 생각하기로는 최소 13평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1대1 재건축 혹은 더 그 이상의 좋은 재건축 사업성이 나올 수 있어요. 입지가 좋은 경우에. 그리고 15평 이상 되면 안정적으로 재건축에 들어갑니다. 근데 만약에 13평 미만으로 되면은 일단 재건축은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 13평 정도도 리모델링과 재건축으로 나뉘게 돼요. 근데 만약에 입지가 정말 좋은 곳이고 이 거주민들, 조합원들, 추진위의 어떤 의견이 되게 재건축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다면 안전하게 이렇게 재건축을 갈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예를 들면 성동구 같은 그런 단지들이 있죠. 그래서 13평 이상은 되면 좋다. 이거 아실 보면요. 대지지분, 평균 대지지분 보는 방법이 있어요. 클릭해보시면 요거 꼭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구도심은 대부분 인구 밀집도가 커요. 이 말은 뭐냐면 아파트만 낡았을 뿐이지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살았다는 거고, 그거는 결국에 살기가 좋고 상권이 좋고 수요가 탄탄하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20평대 구축도 괜찮다. 좀 낡은 아파트를 가지고 있지만 내가 시세의 어떤 상승까지 가지고 가기 위해서는 이런 선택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로 20억 이하의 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을 하시면 좋냐면, buy, 내가 매수하는 거에 좀 의의를 둬야 돼요. 내가 실거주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막 부토리님 지금 토어재어가지고 실거주밖에 안 되는데요. 이 의미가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실거주하는 것에 가치를 너무 많이 둬버리면요, 갈아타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파트를 살 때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갈아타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6억에서 그 다음은 9억 가고, 그 다음은 뭐 한 13억짜리 가고, 이런 식으로 갈아타기를 하는 발판용 단지지, 이거를 20억 이 단지를 내가 평생 여기서 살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매수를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을 벌어주고 자산의 상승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거는 어떤 건지 이거에 좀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집값이 저렴할수록 오래 가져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거주 관점이 아니라 사람들이 매수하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 위주로 먼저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안 팔리던 아파트가 하나가 있었어요. 심지어 서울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환금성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거는 사는 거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냥 살게요 하면 살 수 있지만 파는 거는 누가 매수자가 나타나줘야 돼요. 이 빨간색 단지는요, 서울의 20평대 구축 아파트고요. 24평. 나머지 이 두 개의 단지들은 남양주에 있는 방금 저희가 봤던 곳 중 하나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그 남양주 두 가지 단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 하락기 때 가격 흐름을 좀 보시면 좋아요. 23년 1월 정도부터 기점으로 해가지고 서울의 구축 아파트는 가격이 이때 어땠어요? 계속 꾸준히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요 지금 남양주에 있는 단지들은 어때요? 가격이 계속 뭉쳐있고 심지어 이 파란색 그래프는 24년도까지도 가격이 계속 떨어졌었어요. 심지어 상승 거래가 24년 중순이 되어야 거래가 됐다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앞으로 가격이 꾸준히 상승을 이끌어 줄 수 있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이게 바로 수요입니다. 수요. 그래서 이 구축 아파트는 이렇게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지만 이 남양주 단지 같은 경우는 크게 가격 상승이 많이 오지 않았어요. 그 말은 뭐냐면 그만큼 사람들이 덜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상향하는 이 그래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요거 꼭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20평대 구축이라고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의사결정에서의 우선순위는 첫 번째는 다산역 역세권의 8억 미만에 만약에 RR 매물이 있다. 그러면 저는 여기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축. 서울 구축은 지금 4호선, 6호선 라인에 이 정도 금액대에 가능한 곳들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여기 임장 가셔가지고 좀 현타 느끼기도 하거든요. 현타 주의하세요. 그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가격인 거다. 이거 꼭 생각하세요. 아파트를 보는 게 아니라 나는 이 땅을 사러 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도농역 부근의 역세권 아파트. 이렇게 우선순위를 좀 잡고 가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1번은요, 어려워요. 특히 지금 실거래 가격이 올라오고 있고 실거래가 아직 안 된 지금 계약된 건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가서 실제 거래 안 된 매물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가급적이면 계속 부동산을 방문해서 특히 지금 같은 시기에 사람들 많이 안 볼 때 이럴 때 가셔가지고 얼굴이라도 한번 내비치고 계속 연락도 드리면서 좀 괜찮은 매물 없는지 이런 거 계속 여러분들 어필을 하셔야 되겠죠. 도농역 부근을 보실 때는 여기 같은 경우는 강변북로라든지 아니면 북부 간선도로 접근성이 좋아서 약간 자차 이용이 좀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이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수도권은 지하철이 업무지구, 어디 업무지구로 흐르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셔야 되겠고요. 만약에 4호선 라인을 본다 그러면 지금 제가 표시해 놓은 곳도 있죠. 한성대 입구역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미아사거리역까지 이 라인 역세권 위주로 보시고요. 마찬가지로 창신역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돌곶이역까지 이 라인 역 주변으로 해서 지금 7억에서 8억 정도 아파트를 한번 임장을 가보세요. 두 번째 사연이고요. 마찬가지로 신생아 특례입니다. 4억 대출 가능합니다. 시세가 3억이라고 하셨어요. 6억에서 7억대 아파트를 보고 있습니다. 올해 아기 출산하셨대요. 축하드려요. 제가 얼마 전에 무슨 글을 봤는데 뭐 엄마 그 아기 낳은 출산한 엄마들에게 뭐 너는 낳은 뭐 너는 뭐 너가 한 거는 뭐 아기 낳은 거밖에 없지라는 말이 하나도 긁히지 뭐 않는 이유 뭐 이러면서 뭐 얘기가 나왔어요. 좀 말이 이상한데 그만큼 아기를 낳은 게 엄청난 <laughs> 업적이라는 거죠. 저도 그 아기를 제가 낳아봤잖아요. 진짜 제가 완전 빵원으로 돌아간다 그래도 정말 이 아기만 있으면 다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 아기는 정말 뭔가 돈과 물질적인 것과 뭐 이런 걸로 바꿀 수 없을 정도로 제가 가장 잘한 일이 태어나서 이 아이를 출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기를 낳은 게 제 인생에서 정말 잘한 일이고, 영상을 아마 보시는 분들도 아기 낳으신 분들도 있고 이제 낳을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정말 정말 대단하시고 정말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기를 낳은 아내를 케어하는 <laughs> 남편분들도 정말 이 시대에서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정말 너무너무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요 아기가 어디에서 거주하면서 살아가면 좋은지, 아기 너무 소중한 아이를 어디서 키우면 좋을지, 이게 우리의 어떤 일생일대의 고민인 것 같아요. 사실 나 혼자 살면은 상관이 없어요. 뭐 어디를 살던지 간에 <laughs> 미혼이고 뭐 신혼부부여도 그냥 월세 살면서 살 수 있지만 이 아기가 생기는 순간 정말 인생에 있어서 큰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아무데나 볼 수 없다. 그래서 요거를 좀 보시는 분들이 잘 제 영상을 꼼꼼히 잘 봤으면 좋겠어요. 영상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정말 얻어가는 거 많거든요. 제가 이제 12월 중순, 12월 24일에 제 정규 강의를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정규 강의 오픈하는데 수강생분들이 정말 많이 샀어요. 거의 70분 가까이 매수를 하셨고, 그래서 그런 어떤 노하우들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릴 테니까 기회 되시면은 오셨으면 좋겠어요. 가격도 합리적이니까. 그래서 보고 있는 지역은 수원. 고정댓글 보시면 돼요. 보고 있는 지역은 수원이고요. 괜찮은 곳 있을까요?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사연 주신 분이 안산에 거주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일단 직장과의 접근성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 아기를 오래 출산하셨다 그러는데 그러면은 아내분이 아이를 육아하실 가능성이 크거든요. 일단 맞벌이를 안 하고 아이를 집에서 키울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 아이를 누군가한테 부모님에게 맡기거나 아니면 뭐 보육해주시는 분을 구해서 맞벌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분 모두 저는 직장과의 접근성을 꼭 고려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혼자 육아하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남편 퇴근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저는 신랑 퇴근하기만을 기다렸어요. 근데 신랑이 제가 이제 실수했던 게 뭐냐면 제가 아기를 어디서 키웠냐면은 경기 광주에서 키웠어요. 근데 신랑이 그때 어디서 일하고 있었냐면 하남에서 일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오려면은 1시간이 넘게 걸리는 거예요. 퇴근 시간에 어디 터널을 통과해야 되는데 거기서 막 20분씩 시간이 소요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출퇴근 시간에 꼭 그 길을 차로 움직여 봐야 돼요. 지하철이든. 저희는 이제 주말만 생각해서 주말 시간에 집을 보러 갔으니까 주말에 이 자동차로 왔다 갔다 해봤거든요. 세상에. 그랬더니 그때 주말에는 한 30분도 안 걸렸는데 이게 평일이 되니까 1시간이 넘게 걸리더라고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퇴근 시간 꼭 자동차로 운전해서 가볼 것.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돈을 떠나서 이 가족들이 행복하려면 일단 그 퇴근 시간이 짧아야 돼요. 그래서 수원 이렇게 봤을 때 요 사연 주신 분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대충 여기는 단원구고 여기 상록구잖아요. 그래서 안산이 여기 있으니까 대략 한번 봤더니 안양이 일단 가깝고 수원이 권선구를 먼저 진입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서수원 IC가 있거든요. 그래서 서수원 IC로 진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수원 장안구 방면이나 권선구 방면 혹은 과천 방면으로 해가지고 뭐 안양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 교차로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곳은 장안구도 아니고 권선구도 아니고 바로 영통입니다. 광교는 사실 수원에서 가장 비싼 동네이긴 하지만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제외를 시켰고 영통으로 한번 보려고 해요. 그러면 안산에서 수원까지 가는데 지하철을 봤더니 만약에 한대앞역 상록수역에서 갈아타가지고 한대역 앞에서 가면은 수인분당선을 통해서 한 30분 정도면 35분 정도 도달이 되고요. 만약에 자동차로 간다. 그럼 21km에 한 32분 요 정도 걸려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간이 아니라 꼭 퇴근 시간에 직접 이거 겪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접근 가능한 데가 수인분당선을 타고 갈 수 있는데 수인분당선 같은 경우는 기대하면 안 되는 노선이에요. <laughs> 내가 이거를 타고 시간 내에 어디를 갈 거라고 생각하고 사실 타는 노선은 아니고요. 왜냐면은 운이 좋으면 이제 한 자릿수로 기다려요. 한 자릿수. 무슨 말이냐면은 10분 미만으로 기다리고 운이 안 좋으면 이제 막 20분씩도 기다릴 수 있는 게 수인분당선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고려를 하시면 좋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왜 제가 이 영통 쪽을 말씀을 드리냐면 자체 일자리 수요가 있습니다. 자체 일자리 수요, 수원 삼성 연구단지가 여기 있죠. 메인 연구단지가 있기 때문에 나름 여기 고소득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를 하게 돼요. 그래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곳이 영통역과 망포역이에요. 망포역은 원래 메인으로 들어왔던 어떤 택지 아파트들이 들어왔던 곳이고 그 이후에 이제 신축이 들어온 곳이 망포역이에요. 그래서 좀 더 새 거고 뭔가 활성화가 돼 있고 신축 같은 느낌은 망포역이거든요. 그래서 망포역 주변에 이런 대형 상가들도 굉장히 많고 양옆으로 대형 어떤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상가들이. 그래서 망포역이나 영통역 주변에는 학원가랑 상권도 많고요. 그리고 뭐 영통중앙공원이라든지 주변에 인프라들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최근에 망포역 푸르지오 르마크라는 단지가 있었는데 이게 한 615세대 정도로 이게 615세대 정도로 요게 분양을 했었는데 얘가 평균 경쟁률이 9대 1이 나왔어요. 생각보다 잘 나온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주상복합이거든요. 그래서 말이 많았는데 그래도 사람들의 수요가 꾸준하다. 그리고 84 타입이 18.2대 1, 18대 1이라는 분양가 12억에 1순위 타입이 완판이 됐었어요. 그래서 요 정도를 지금 수원에서 받아주는 금액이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아이파크가 대장인데 얘가 지금 36평 기준으로 한 7, 8억 실거래 찍힌 게 그렇고요. 지금 얘가 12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거는 망포역 주변으로 이 바로 앞에는 좀 비싸요. 그래서 조금 내려가 보셔라. 그리고 영통역 주변으로 해서도 해당 6에서 7억대 아파트를 한번 보셔라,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수원으로 말씀을 해주셨지만 자녀 관심이 많다면, 교육에 관심이 많다면 안양을 보실 수도 있어요. 안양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부르는 평촌학원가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평남, 귀인마을 요쪽이 이제 학원가가 메인으로 여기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평남이 메인 학원가고 평북, 평남으로 나뉘어지고요. 여기에는 이제 뭐가 들어오냐면 월판선, 월곶 판교선이 들어와요. 그래서 뭐 시흥 쪽 그쪽이랑 또 판교 이쪽이랑 연결되는 곳이 들어옵니다. 착공은 이미 됐고요. 뭐 28년에서 30년 개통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곳을 보시거나 아니면 비산동 이쪽도 같이 보시기를 보셨으면 좋겠어요.